이번 시간에는 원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을 설명해 줄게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원주 위에 한 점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첫 번째, 두 번째 한번 써볼게요. 자, 첫 번째는 일 번 <clears throat> 접선의 기울기예요. 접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알 때 기울기가 만약에 m으로 주어졌어요. 어, 이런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이 번은 뭐냐면 원주 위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예요. 원주 위에 한 점, 위의 한 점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접선이, 아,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지는 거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원주 위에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으로 주어지는데 어, 두 가지 경우를 차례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원은 평행 이동해도 반지름이 변하지 않습니다. 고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뭐 가장 쉬운 것이 중심이 원점인 원의 방정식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걸 구한 다음에 평행이동하면 되잖아요. X축, Y축의 방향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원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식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m으로 주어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이런 그림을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고, 기울기만 주어졌지 y절편은 몰라요. 그 y절편 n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의 목표는 이 n입니다. n을 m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n을 구할 수 있는 겁니까? 이제 그래프를 보면 금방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앞에서 위치 관계를 두 가지 방법으로 공부했잖아요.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어, 반지름과 같네. 그러니까 거리를 이용해도 돼요. 두 번째는 접한의 연립방정식에서 판별식 D가 영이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그림만 보고도 아, 이거 쉽겠는데? D가 R이잖아. 그지? 첫 번째, 또는 판별식 D가 영인 경우를 쓰면 되겠네 라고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선택만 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풀까? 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할까? 아니면 판별식을 쓸까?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판별식을 쓸까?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어, 뭐야? 아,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 자, 플레이를 안 누르고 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접선의 방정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 m으로 주어지는 경우. 두 번째는 원주 위에 한 점을 주어지는 경우, 엑스원, 와이원으로 풀 거예요. 이게 차례대로 풀면 돼요. 자, 엑스원, 와이원으로 이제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접선의 기울기가 m인 경우, 음, 이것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보고 잘 관찰하게 되면 <clears throat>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접하네? 판별식 D가 영이네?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재에서는 자, 첫 번째 방법을 이용했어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구했어요. 영 영입니다. 그리고 일반형으로 나타냈어요. <clears throat> 거리를 D라고 하고 거리 구하는 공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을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의 목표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기울기는 알죠? 우리의 목표는 n을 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n, n을 r과 m에 관한 식으로 나타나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식을 n은 꼴로 나타내는 거예요. 양변의 분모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이를 곱해서 절대값 n은 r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절대값을 풀면 되죠. 그럼 풀마로 풉니다. n값은 풀마 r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로 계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n의 자리에다가, 원래 n의 자리였죠. n의 자리에다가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Y는 엠엑스 풀마 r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 이때 주의할 거는 어, 중심이 원점인 원이라는 거예요. 중심이 원점인 원. 어, 그러면 선생님, 중심이 원점이 아니면 어떡하죠? 평행이동하면 돼요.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중심에 원점이 있지 않은 원의 방정식에서 접선을 구할 때 평행이동해서 구하세요. 그리고 다시 평행이동하면 됩니다. 자, 문제 삼 번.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자, 원이, 원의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삼인 원입니다. 접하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m의 값에다가 r에는 삼, 그리고 m의 이를 그대로 대입해서 한번 적으면 됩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자, y는 바로 적어볼 수 있죠? y는 이엑스 하고 풀마 r, 삼이죠.
루트 m의 제곱, m이 이니까 이의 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일단 이렇게 식을 쓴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하면 돼요. 자, 그럼 위에다 쓸게요. 따라서 y는 이엑스 풀마 삼 루트 오가 됩니다. 아주 쉽죠? 자, 이 연달아서 이 번 나와보죠. <clears throat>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고 접하고, 자, 직선의 수직인 직선입니다. 우리 수직 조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죠? 금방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수직 조건 기울기를 구하면 됩니다. 주어진 방정식을 어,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y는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분의 칠입니다. 그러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려면 아, m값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구나. 금방 알 수 있죠. 그리고 r은 일이구나. 그런 다음에 그대로 또 대입하는 거예요. 자, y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 엑스 풀마 일 루트 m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식을 먼저 쓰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걸 그대로 전개해 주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 엑스 풀마 루트 십, 아주 쉽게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을 설명해 줄게요. 두 번째가 뭐냐면 원주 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원주 위 한 점을 엑스원, 와이원이라 하는 거예요. 그럼 원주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 엑스원, 와이원을 원의 방정식에 대입하면 등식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엑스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원의 제곱은 <clears throat> r의 제곱을 만족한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돼요. 자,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을 보면 어, 중심이 원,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점, 원주에 한 점 P점이 있습니다. 그 점의 좌표를 엑스원, 와이원이라 두자. 그럼 그 점에서의 접선은 오직 하나만 존재합니다. 오직 하나 존재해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clears throat> 접선도 직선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직선의 결정 조건을 알아야 돼요. 자, 그럼 한번 적어줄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직선의 결정 조건이에요. 직선. 직선은 서로 다른 두 점에 의해서만 결정이 돼요. 한 점에 의해서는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원주의 한 점에서는 직선이 결정되긴 합니다. 오케이? 근데 그건 왜 결정되냐면 이것도 기하적인 의미로 이해할 수 있으면 좀 좋죠. 여기 반지름이 있어요. 오피죠? 오피의 수선을 그린 거예요. 반지름의 수선의 의미로다가 접선을 그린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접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두 점이 필요하다. 요거를 기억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다른 점, P점 말고 또 다른 점, 직선 위에 한 점을 Q점이라 두는 거예요. 그리고 좌표를 x, y라고 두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준비됐죠? 어, 직선 위에 P점, 그리고 서로 다른 Q점을 잡았습니다. 자, 이, 이런 그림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 점에서의, 원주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면 직각삼각형이 보일 겁니다. <clears throat> 한번 찾아볼까요? 직각삼각형. 자, 여기 반지름 오피가 있습니다. 접선은 반지름과 수직이에요. 피큐는 오피와 수직입니다. 그리고 오큐를 연결하게 되면 직각삼각형 오피큐가 만들어지죠. 그죠? 그걸 한번 적어볼게요. 자, 여기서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삼각형, 직각삼각형이죠. 오피큐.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 하면 떠오르는 두 가지 식이 있어야 되겠지. 첫 번째는 피타고라스 정리, 두 번째는 삼각비. 자, 그런데 피타고라스 정리 정의가 세 변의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죠. 각이 없어요. 지금 삼각형 오피큐에서는 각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삼각비를 이용하려면 기준 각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직각 이외에 또, 또 다른 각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사용할 수 있는 게 음, 삼각비는 안 되고요. 피타고라스 정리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본문을 한번 볼까요? 점 P가 아닌 접선 위에 한 점 Q를 라 하면, 이게 이제 왜 Q가 필요하냐, <clears throat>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접선이 직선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랬죠. 그래서 직선의 결정 조건, 서로 다른 두 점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P점 위에 또 다른 점 Q점을 잡은 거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피오큐는 직각삼각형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거라는 것도 설명을 했죠. 그러면 빗변의 제곱은 오큐의 제곱은 오피의 제곱 더하기 피큐의 제곱이 되겠고, 우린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자, 이렇게 엑스와이 관한 식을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입니다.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아주 쉽게 어, 오큐의 제곱 이퀄 오피의 제곱 더하기 피큐의 제곱을 엑스와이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걸 열심히 전개하는 겁니다. 전개해서 어, 동류항끼리 계산하게 되면 엑스원 엑스 플러스 와이원 와이 이퀄 엑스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원의 제곱으로 계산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맨 처음 조건에서 어, 점 P, 엑스 원, 와이 원이 접선의 어, 원 위의 점이라는 거, 그죠? 원 위의 점이라는 표현이 원의 방정식의 x에다가 엑스 원, y에다 와이 원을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다시 말해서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은 r의 제곱입니다. 자, 그랬더니 여기 일 번에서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 나온 거예요. 어, 그럼 얘는 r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대입했더니 <clears throat> 자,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 r의 제곱이다. 이거를 이제 만족하니까 그걸 우변에 대입했더니 드디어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r의 제곱. 자, 접선의 식 완성입니다. 자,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음. 자, 일단 여기서도 <clears throat> 중심이 원점인 어, 중심이 원점인 것만 찾으면 돼요. 왜냐면 다른 거는 중심만큼 평행 이동했다가 다시 평행 이동하면 되기 때문에 중심이 원점일 때만 식을 구하면 됩니다. 자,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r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보기를 볼까요? 그러면 중요한 게 있죠. 어떤 점이 주어졌어요. 그러면 얘가 진짜 위의 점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어, 여기도 x에다가 일, y에다 이를 대입했더니 등식을 만족하더라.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접선이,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오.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는 오가 됩니다. 자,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구입니다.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위의 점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대입했더니 x는 마이너스 삼. 자, 이 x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x축의 수직인 직선이에요. y축의 평행. 그죠? y축 평행이죠. 음. 자, 이런 직선이 될 수도 있어요. x는 p 또는 y는 q 꼴로 좌표축의 수직이거나 평행인 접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사 번 볼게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하고 원의 방정식 위의 점을 주어졌어요. 일 번, 이 번 그대로 식에다 대입해서 어, 식을 쓰면 되겠지요. 한번 써보세요. 자, 일 번을 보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팔, 그리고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사, 매우 쉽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영을 대입하면 좀 더 식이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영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이퀄 십육이 되겠고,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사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예제 삼 번은 뭐냐면 원 밖의 점이에요. 원 밖의 점에서 이 영을 대입하면 실제 등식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인데 여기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은 항상 두 개를 그릴 수 있어요. 항상. 근데 얘를 작도를 할 수 있는 친구가 거의 없어요. 학생들이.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의 접선을 긋는 작도를 할 수 있는 거 꼭 알지오매스로 해보세요. 어, 유튜브에 원 밖의 점, 뭐 접선 이렇게 검색하면 선생님이 알지오매스나 그 지오지브라로 어, 만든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그림을 통해서 답이 두 개인 건 확인했죠. 그리고 나서 풀이 방법도 두 개예요. 첫, 첫 번째 풀이 방법 일을 보면 우리가 접선의 식을 두 개를 배웠잖아요. 그죠? 두 가지를 배웠어요. 첫 번째는 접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이 엑스 원, 와이 원은 원주 위의 점이잖아요. 당연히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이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 직선이 이, 영을 지나요. 그러니까 x에다 이, y에다 영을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대입해서 엑스 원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 원, 와이 원은 원주 위의 점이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은 이를 만족하는데 방금 전에 구한 엑스 원을 대입해서 와이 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 원을 구하면 풀마 일이에요. 왜 풀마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해가 두 개입니다. 하나는 플러스일 때 하나, 하나는 마이너스일 때 하나 해가지고 해가 두 개예요. 접선의 방정식은 x 플러스 y는 이, x 마이너스 y는 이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을 볼게요. 우리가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잖아요. 그죠? 어, 한 점, 원 밖에 한 점이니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 밖에 한 점 이, 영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인데요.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을 표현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별표 세 개를 해놓으세요. 한 점이 주어졌을 때 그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죠. 그죠? 그래서 지금처럼 원래는 어, 이거는 미리 정의를 해줄게요. 제가 이거는 공식처럼 꼭 암기를 하세요. 아까 방금 전에 직선의 결정 조건은 서로 다른 두 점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한 점이죠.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습니다. 특히나 a, b를 지나면 된다고 그랬어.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y 마이너스 b, 기울기를 m으로 두는 거예요. 이 m 값은 임의 실수잖아요. 그죠? 무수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x 마이너스 a 엄청 사용합니다. 그래서 한 점을 지나는 직선 공식으로 반드시 암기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한 점 이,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영 equal m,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음. 자, 그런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원점, 원의 중심 영, 영 그리고 직선 일반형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이엠은 영, 거리를 구할 수 있는데요. 이 거리가 반지름과 같으면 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리 구하는 공식을 대입한 다음에 equal 반지름 루트 이, 양변의 분모를 곱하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은 루트 이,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죠? 루트가 있거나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만 있으면 풀마로 풀면 됩니다. 근데 루트가 있으면 제곱을 해요. 루트가 있으면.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서 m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고 m을 구하면 m은 풀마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걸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결과는 같아요. x 플러스 y는 이, x 마이너스 y는 이가 됩니다. 자, 오 번을 볼게요. 삼, 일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오인데 대입하면 등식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원 밖의 점이라는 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접선의 방정식인데 두 가지 조건 모두 풀면 좋겠지만 여기서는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삼, 일을 지나는 직선을 표현하고요. 그게 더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풀어보세요. 일단 먼저 삼, 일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자, 점 삼, 일을 지나는 직선을 표현하는 거. 그러면 y 마이너스 일 equal m 그리고 x 마이너스 삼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를 풀어써서 우리가 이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사용할 거니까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일 equal 영으로 일단 직선의 식을 구해놨어요. 그리고 중심이 원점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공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그건 왼쪽에다 한번 써볼게요. 자, 어, 원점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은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절대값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일입니다. 이 값이 반지름과 같아야 돼요. 근데 반지름이 루트 오입니다. 자, 그리고 양변의 분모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을 어, 곱하게 되면 이 식은 절대값 삼 엠 마이너스 일, 자, 삼 엠 마이너스 일 equal 루트 오 하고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렇게. 자, 루트가 있는 경우에 루트를 없애는 방법이 양변을 제곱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죠? 양변을 제곱합니다. 그래서 제곱해서 전개해 볼게요.
양변을 제곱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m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양변을 공통인수로 나눠주고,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이엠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됩니다. 인수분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이엠 플러스 일, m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따라서 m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m의 값은 이가 됩니다. 이걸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대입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최종적으로 x 플러스 이와이 equal 오 하나, 이엑스 마이너스 y equal 오 두 개, 이렇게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육 번을 볼게요. 활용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지름의 길이가 십인 원입니다. 구조물을 지면에 수직으로 세우기 위하여 구조물을, 아, 구조물에 접하도록 지지대를 설치한 모습입니다. 어, 좌표 평면이 나타나는 것이다. 구조물과 지지대가 지면과 만나는 지점을 각각 피큐라 했습니다. 자, 그래프를 본 여기 P점은 지금 현재 원점이고요. Q점은 마이너스 십의 위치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P점의 좌표는 영 콤마 영, Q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십 콤마 영일 때 지지대를 나타내는 직선, 그러니까 이 접선을 말하는 거예요. 이 접선, 이 방정식을 구하세요. 자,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죠. 자, 한번 풀어보세요. 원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중심이 영 콤마 오죠, 그죠? 영 콤마 오고 반지름도 오입니다. 그래서, 어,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퀄 오의 제곱. 이게 원의 방정식이에요. 그 다음에 직선, 접선은 지금 마이너스 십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잖아요. 그래서 한 점을 지나는 직선 y 마이너스 영 equal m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x 플러스 십. 자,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의 중심을 아니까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나타내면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십 엠 이퀄 영으로 쓰고요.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자, 원의 중심, 어, 영 콤마 오에서 직선에 이르는 거리 구하는 공식을 사용하고요. 이 값이 반지름과 같아야 되겠죠. 반지름은 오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양변에 분모를 곱해서 전개를, 아, 정리를 하게 되면 절대값 이엠 마이너스 일 이퀄 루트, 아, 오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루트 안에 식이 있네요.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 된다고 그랬죠. 양변을 제곱해서 m에 관한 방정식을 풀면 되는 거예요. 자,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좌변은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우변은 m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좌변으로 다 이항해서 전개를 하게 되면 삼 엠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엠이 되는데 얘는 공통인수 m으로 묶을 수 있죠. 삼 엠 마이너스 사가 돼서 이퀄 영이 되는 x, m의 값은 m이 영 또는 m이 삼분의 사인 거예요. 그래서 각각을 대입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대입하면 됩니다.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근데 지금 m이 영인 경우는 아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지지대가 기울어져 있으니까 영은 아니에요. 영은 아니고 m이 삼분의 사일 때입니다. 그래서 y는 삼분의 사 x 플러스 삼분의 사십이 됩니다.